낙동강으로 흘러가는 내성천이 휘감고 돌면서 생겨난 육지 속의 섬 회룡포입니다. 하얀 모래백사장을 감싸며 돌아가는 옥빛 물길이 한 폭의 그림같이 아름답습니다.
휘몰아치는 강을 따라서 마을이 너무 예뻐요. 딱 안정된 마을이고 정서적인 마을 경치가 너무 좋네요.
회룡포는 한반도를 닮은 영월의 청령포와 함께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물돌이 마을입니다. 이곳 전망대에서는 맑은 물과 하얀 백사장이 어우러진 천혜 경관에 회룡포 마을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회룡포와 육지를 잇는 작은 다리입니다. 낡고 위험한 외나무 다리 대신 철기둥에 구멍이 난 철 발판을 놓아 이른바 뿅뿅 다리로 불리웁니다. 걸어서만 다닐 수 있는 이 다리는 조금만 비가 내려도 잠기기 일쑤여서 8가구 11명의 주민들이 사는 회룡포는 섬마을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이 강물에 뽕뽕 다리를 없애고 소형 차로도 다닐 수 있도록 교량을 놔줬으면 그걸 소원 주민들은 원합니다.
예천의 또 다른 볼거리는 수령 600년의 석송령입니다. 일반 소나무와 달리 옆가지가 원줄기보다 1.5배 정도 길게 늘어진 석송령은 가지 끝자락마다 용트림 모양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높이 10m, 둘레 4.2m의 아름드리 소나무는 자식이 없던 주민이 이 나무에 땅을 물려주면서 매년 세금을 내는 부자나무로도 유명세를 타고 있습니다. 내성천을 따라 하류로 가면 만날 수 있는 삼강주막, 1300리 낙동강 물줄기에 남아있는 유일한 주막과 500년 수령의 회화나무는 그 옛날로 시간여행을 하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이곳은 한양 가기 전에 삼강주막에 들려서 문경새재를 넘어가던 곳이었습니다.
회룡포와 삼강주막 등 자연과 옛 정취를 느낄 수 있는 예천의 관광 팔경은 드라마와 예능 촬영지로도 널리 알려지면서 연간 40만 명 이상이 찾을 정도로 국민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국민리포트 최성일입니다.